아, 또 이 먼 곳에까지 와서 또 이곳에 사시는 어, 우리 주민들 이렇게 만나고 또 여러분들에게 치료도 해드리고 또 무엇보다도 이 기쁜 소식인 복음을 또 전할 수 있어서 감사가 됩니다. 어, 우리 얼마 전 모친들 오셨는데요. 제가 노래를 한 곡 불러드리고 그래 말씀을 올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이 어머님의 은혜라고 하는 노래입니다. 아마 아실 건데요. 제가 이 모친들을 이렇게 보면서 제 엄마가 생각이 나고 그래서 이 노래를, 제 노래 잘 못 부르는데 불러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나 실제 괴로움 다 잊으시고 길을제 밤낮으로 애쓰는 마음 지힌 자리 마른 자리 갈아디시며 손발이 다닳도록 고생하시네. 하늘 아래 그 무엇이 높다 하리요. 어머님의 희생은 가히 없어라. 어려서 난고 없고 올려주시고 자라선 문기되어 기다리는 맘 하늘사 그릇될사 자식 생각에 고우시던 이마 위엔 주름이 가득 땅 위에 그 무엇이 높다 하리요. 어머님의 정성은 지극하여라.
사람의 마음속엔 만 가지 소원, 어머님의 마음속엔 오직 한 가지. 아낌없이 일생을 자식 위하여 살과 뼈를 깎아서 바치는 마음, 인간의 그 무엇이 거룩하리요. 어머님의 사랑은 끝이 없어라. 예, 이런 노래입니다. 예, 참 어려운 시대에 이렇게 태어나셔서요. 또 육이오 전쟁도 겪으셨고, 참 우리나라 많이 가난했었잖아요. 먹는 문제도 해결 안 되는 참 어렵고 힘든 그런 시절, 우리 어르신들 다 겪어오셨습니다. 그런 가운데도 또 살아가는 자식들을 위해서 평생 먹고 싶은 것도 마음껏 못 드셨을 것이고, 또 입고 싶은 옷도 마음대로 이렇게 못 입으셨을 것 같아요. 또 다니고 싶은 데도 한번 가보지도 못하고, 근데 자식이 위해서 이렇게 살다 보니까 훗날에 좋은 날이 오겠지 이런 기대감 갖고 살아오셨지만 어느 순간인가 보니까 이마에 주름살도 끼고 또 머리카락도 희게 희고 그리고 허리도 굽어지고 어느 순간인가 거동도 불편하고, 에, 이 사람이 태어나면 생로병사라고 하나님이 정해놨는데 그 길을 아무도 피하여 갈 자가 없습니다. 이렇게 모친들 이렇게 박수를 보내고 싶고 참 고생하고 에, 이렇게 살아오셨는데 여러분 생애가 더욱더 복되기를 바라는 이런 마음에 정말로 간절합니다. 그런데 이제 모친들, 우리 부친님들 정말 이렇게 어려운 시절 이렇게 살아오셨는데, 어, 여러분들 생애가 정말 복되려면은 무엇보다도 에, 천지를 창조하시고 그래 모든 사람의 주인 되시는 하나님과 화목하셔야 돼요. 자, 누구와 화목해야 된다고요?
예, 하나님과 화목해야 어르신들, 여러분들 남은 생애가 정말 복된 인생이 됩니다. 그래서 욥기서 이십일 장 이십이 절에 보면은 한번 따라해 볼까요? 너는 하나님과 화목하고 평안하라. 그리하면 복이 임하리라. 예, 우리 모친님들, 부친들, 어, 정말로 이제, 에, 이번 이 기간에 여러분 육체 치료 잘 받으시고 무엇보다도 이제 살아계신 하나님과 화목함으로 인해서 말씀대로 에, 여러분 이제 남은 생애가 정말 이게 복된 인생이 되고 그리고 평안을 누리는 그런 진짜 하나님이 주시는 그런 복된 여러분의 인생이 되길 바랍니다. 예, 하나님은요, 살아계세요. 그런데 꼭 하나님이라는 얘기를 안 해도 조물주라고 하는 얘기 들어봤지요? 예, 조물주라고 하도 되고, 그리고 중국어 성경에는 상제라고 번역이 되어 있어요. 상제. 따로 상제. 그래서 하늘의 임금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사람은 위로부터 도움이 있어야 돼요. 사람은 하늘이 도와야 된다. 이러지 많이 들어봤죠? 그죠? 근데 그 하늘이 뭐냐면은 하나님이에요. 우리나라 성경에 이제 한 분밖에 안 계시는 절대자라고 해서 하나님이라고 번역이 됐는데, 이 하나님은 살아계세요. 조물주가 있어요. 만물을 지으신 분, 만물의 주인 되시는 분, 그리고 모든 생명의 주인 되시는 하나님은요, 살아계세요. 그걸 뭐로 증명할 수 있느냐 하면은, 보세요. 내가 지금 현재 이렇게 살아있다는 것은 내 부모가 계셨기 때문에 내가 존재하는 거 맞지요? 맞습니까? 예, 부모가 없이는 내가 존재하지를 못해요. 그렇죠? 그게 말은 안 해도 내가 이렇게 서 있다는 건 뭐냐면 나의 부모가 확실히 계시다는 것을 분명히 말해주잖아요. 그렇지요. <laughs> 그것처럼 하나님은 우리가 지금 현재 숨쉬고 살아있다고 하는 이 내가 생명을 가지고 살아있다는 증거 자체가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내가 살아있는 거예요. 아시겠어요? 아무리 과학이 발달을 해도요, 생명은 만들 수가 없어요. 뭘 만들 수 없다?
생명은 만들 수가 없는 것입니다. 생명은 여러분을 믿고 안 믿고 이 관계없이 생명은 주인이 계세요. 그 생명의 주인이 누구냐면은 하나님이에요. 누구라고요? 하나님이에요. 그런데 이 생명의 주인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안 계시면 우리는요, 일 초도 존재할 수가 없습니다. 얼마도 존재할 수 없다? 일 초도 존재할 수 없어요. 왜 그러냐면요. 자, 이 사실과 진리라고 하는 것은요, 여러분의 생각하고 아무 상관이 없어요. 여러분이 생각을 하든 안 하든 믿든 안 믿든 사실과 진리는 존재하는 것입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죠? 예? 내가 어디서 왔느냐면 부산에서 왔습니다. 어디서 왔다고요? 부산에 있습니까? 없습니까? 예? 부산 있지요? 그 부산이 있다고 하는 건 사실이에요. 부산 한 번 안 가봐도 부산이 있어요. 아무리 안 보고 없다 하더라도 부산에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생각 아무 상관없이 사실은 존재한다 이 말이에요. 뭔지 알겠죠? 그처럼 하나님은 여러분이 아무 상관이 없이 하나님은 계시는 거예요. 하나님 계시기 때문에 우리가 있는데, 왜냐하면 생명이라는 것은 단순한 게 아닙니다. 여러분 요즘 타고 다니는 자동차가 제대로 굴러가려면요, 몇 가지 부속이 조립돼야 되는 줄 아세요? 그냥 기름 넣고 운전하니까 가는 것 같습니까? 그렇지 않아요, 여러분. 굉장히 많은 부속이 조립이 되어야 돼요. 최소한 일만 가지에서 일만 이천 가지 부속이 잘 조립이 돼야 자동차가 굴러간단 말이에요. 아시겠어요? 그런데 그 자동차 저절로 생겼다 이런 사람 있어요? 예? 모친들 잘 보세요. 자동차 저절로 생겼어요? 아니지요. 현대 자동차에서 만들었지요. 그렇죠? 그래요. 여러분, 우리가 이 땅에 존재하는 모든 물건들은요, 스스로 저절로 존재하는 건 한 개도 없어요. 맞지요? 그런데 생명이 어떻게 스스로 저절로 존재한단 말입니까? 있을 수가 없는 거예요. 생명이 자동차는 일만 이천 가지 부속이 조립되어 갔는데, 여러분, 생명이 존재하려면요, 최소한 삼십만 가지. 어, 몇 가지? 삼십만 가지 이상의 조건이 충족이 돼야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 자동차하고 생명은 비할 수가 없는 거예요. 자동차도 복잡하지만 생명은 자동차하고 비교할 수 없는 엄청나게 존귀한 거예요. 소중한 거예요. 신유막정한 거란 말입니다. 아시겠어요? 우리 모친들 생명이 그만큼 중요하기 때문에 하나님 말씀하시기를 우리의 한 생명은 천하보다 귀하다는 거예요. 뭐보다 귀하다? 천하보다 귀한 게 사람의 생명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런 생명을 우리에게 주셨어요. 그래서 어, 사도행전 십칠 장 이십사 절 이하에 보면은 하나님은 말씀하셔서 하나님은 천지 만물을 만드셨다. 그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이 천지 만물은 저절로 생긴 게 아니고 하나님이 만드셨어요. 누가 만들었다고요? 하나님이 천지 만물을 만드셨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분은 천지의 임금이시고 주인이단 말이에요. 그리고 그 하나님께서는 지상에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 생명과 호흡과 만물을 주셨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보세요. 이 천지는 누가 만들었다고요? 그러니까 누구의 것이에요? 하나님의 것이죠. 그리고 또 하나님은 모든 사람에게 뭘 주셨다고요? 생명, 호흡, 만물을 주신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천지의 주인만 되시는 게 아니고 모든 사람의 주인이 되는 거예요. 아시겠어요? 그러니까 우리 모친들, 부친들, 이 모든 생명 우리가 저절로 이 땅에 온 게 아니라니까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기 때문에 오늘 우리가 살고 있는 거예요. 아시겠어요? 그래서 그 하나님과 우리가 화목해야 인생은 행복하게 돼 있어요. 누가 화목해야? 하나님과 화목해야 복되고 평안하고 행복한 인생이 되게 돼 있는데, 화목하라 이 말은 화목이 안 돼 있는 상태예요. 그런데 사람들은 누구나 다 행복하기를 원하잖아요. 잘 살기를 원하잖아요. 맞죠? 열심히 일하는 목적에 잘 살려고 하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그런데요, 이 행복하고 잘 사는 이 삶이라고 하는 것은요, 하나님과 화목해야 돼요. 누가 화목해야 된다? 하나님과 화목하지 아니하면 인생은 절대로 만족하거나 행복하거나 즐거운 인생이 될 수가 없어요.
그 왜 그러냐면은요, 사람은요 마음이 있어요. 뭐가 있다고요? 마음 있지요? 근데 마음이 편안해야 되잖아. 마음이 즐거워야 되잖아. 마음이 만족해야 되잖아. 맞지 안 맞아요? 그런데 그 마음은요, 돈으로 채울 수가 없어요. 마음은 권력이나 지식으로 채울 수 없다니까요. 근데 그걸 가르쳐 드릴게요. 잘 보세요. 사람 마음에는 절대로 아무리 돈을 많이 가져도 돈으로 이 마음을 채울 수가 없어요. 왜 그러냐면은 이 마음은 하나님의 형상대로 만들었어요. 자, 누구 형상대로 만들었다? 사람을 하나님의 형상대로 만들었기 때문에 하나님 그렇게 만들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마음에는 하나님이 들어오셔야 돼요. 누가 들어오셔야 된다? 하나님이 들어오시면요, 돈이 조금 부족해도, 지식이 좀 짧아도, 여러 환경이 좀 열악해도 하나님이 여러분 마음에 들어오시면은 그 하나님이 여러분의 만족이 되시는 거예요. 아멘입니까? 이건, 이건 진리예요. 성경에 나와 있어요. 오직 우리의 만족은 하나님께로 온다. 고린도서 삼 장 오 절에 보면 기록이 되어 있거든요. 근데 하나님 그렇게 만들어 놨어요, 하나님께서. 그래서 우리의 마음은 여러분, 지구에 있는 돈 다 줘봐도 사람 욕심 못 채웁니다. 그런데요, 하나님이 우리의 마음에 들어오시면 그 사람은 하나님께서 만족이 되어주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이 좋으신 하나님 믿으라고 얘기하잖아요. 이 하나님은 정말 살아계실 뿐만 아니라 하나님 정말 좋으신 분이세요. 하나님 우리가 만물과 생명과 호흡만 준 게 아니잖아요. 성경에 보면은 그 아들 독생자 예수님까지 우리를 위해서 내어주신 분이 하나님이세요. 그리고 우리 어르신들 보세요. 어르신들 연세가 많으신데 오래 살아왔다는 건 고생도 많이 했지만 죄도 많이 지었어요. <laughs> 그래요, 안 그래요? 대답하기 싫어요. 예? 그 오래 사셨다는 건 죄도 많이 지었다는 거예요. 그렇죠? 화도 많이 내고 욕심도 많이 내고 거짓말도 많이 하고 싸움도 하고 그랬지요. 여러분, 그래 살아왔어도 하나님께서는 보세요. 우리를 일초도 놓지 아니하시고요, 우리에게 생명과 호흡과 만물을 주심으로 오늘까지 우리의 생명을 연장시켜 주시잖아요. 맞지요? 그래서 하나님 우리 행한 대로 안 갚으시고 하나님 정말 좋으신 분이세요. 왜요? 여러분 하나님 믿고요, 구원받고 천국 가라고. 얼마나 좋으신 분이세요?
그래 이번 기회에 꼭 여러분들이 육신의 치료도 받고 이 하나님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하나님 믿는 것은요, 종교 행위가 아닙니다. 절대로요. 보세요. 자식들은 부모에게 잘해야 되지요. 그렇지요. 잘못 불효하면은 죄입니까 아닙니까? 불효하면 죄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자식이 부모에게 효도하고 잘하는 것은 종교가 아니잖아. 상 받을 일이 아니잖아. 뭐예요? 자식 따라합니다. 자식된 도리다. 맞지요? 그러니까 자식된 도리예요. 도리. 사람은 도리라고 살아야 돼. 그러니까 날 낳아준, 날 길러준 부모에게 불효하는 것은 도리가 아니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건 죄에 해당하는 거예요. 부모는 자식을 만든 게 아니잖아. 낳아주고 길러줬잖아요. 그렇죠? 낳아주고 길러준 부모에게 불효하는 것도 죄인데 하나님은요, 우리를 만드셨어요. 하나님은 우리의 생명의 주인 되세요. 그 날 낳아준 부모에게 효도하고 순종하고 하는 것은 마땅한 자식된 도리다. 이것처럼 우리를 만드시고 우리의 생명과 호흡과 만물을 주시는 하나님을 사람들은 믿고 순종하는 것은 종교가 아니에요. 종교 같으면 기독교 안 해도 되잖아. 불교하면 어때? 또 안 하면 어때? 그런데요, 사람이 하나님 믿는 것은 종교가 아니라니까요. 예? 그러니까 하나님께 우리에게 생명과 만물을 주시는 그 하나님을 우리는 순종하고 그분을 섬기고 그분을 믿고 따르는 것은 종교행위가 아니라 마땅한 사람의 도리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얘기 뭐냐면은 마땅한 도리인데 이 마땅한 도리를 못하면 그것이 죄가 되는 것입니다. 뭐가 된다고요? 죄가 되는 거예요. 잘 보세요. 여러분, 사람들은 흔히들 죽으면 끝이다 이런 얘기 들어봤지요? 예? 그런데 그 누가 그 얘기 해주대요? 죽으면 끝이 아닙니다. 절대로 죽으면 끝이 아니에요. 한 번 죽, 사람 왜 죽느냐면요, 우리의 인생 주인 되신 하나님께서 한 번은 죽으라고 정해놨어요. 그래서 죽는 거예요, 사람은. 한 번은 죽게 돼 있어요, 누구나 다. 맞지요? 언제인지 모르지만 한, 누구나 다 한 번은 다 죽게 돼. 거기를 누구라도 안 갈 사람이 없는 거예요. 다 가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 말씀하시기를 따라해볼까요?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하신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니. 보세요. 하나님 말씀하시기를 한 번 죽는 것이 끝이 아니다. 죽음 후에 뭐가 있다? 심판이 있다. 하나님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한 번 죽는 것이 진리라면 그 후에 심판이 있는 것도 진리인 것입니다. 그런데 죽음이 끝이라고 하는 사람은요, 죽음이 뭔지 몰라서 그래요. 죽음은 뭘 얘기하냐면은, 죽음은, 따라합니다. 죽음은 돌아가는 거다. 그렇죠, 여러분. 여러분 집에 어르신들 죽었다 그래 얘기 안 하잖아요. 뭐라 얘기합니까? 돌아가셨다. 아, 죽으면 끝이라 그러면서 돌아가셨대. 여러분, 돌아갔다는 말은 어려운 게 아니잖아요. 뭘 보고 돌아갔다는 것이면 내가 왔던 곳으로 다시 가는 것이 돌아가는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맞지요? 그런데 그 할아버지들, 할, 할아버지들 돌아가셨잖아요. 그렇지요? 이걸 내가 가르쳐 드릴게요. 사람은, 자, 요것만 얘기하고 오늘 마칠게요. 제가 삼십 분 하라 했는데 몇 시에 시작했습니까? <laughs> 내 시간 안 보고 올라가지고. 잘 보세요. 사람은요, 하나님께서 흙으로 만들었다 그래요. 뭐로 만들었다? 이 흙으로 만들었다는 말은 우리의 몸을 얘기합니다. 사람 몸이 있잖아요, 몸. 이 몸은 흙으로 만들어졌어요. 뭐로 만들어졌다? 흙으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흙을 먹고 살다가 흙으로 돌아가요. 맞죠? 맞습니까? 맞습니까? 그런데 하나님께서 사람은 흙으로 만든 게 아니고 흙으로 사람을 만들고 그 코에다가 뭘 불었냐면은 하나님의 생기를 불어넣었어요. 그러니까 사람이 살아있는 사람이 됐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사람은 흙하고 하나님의 생기하고 사람인 거예요. 그럼 죽음이 뭐냐 하면은, 잘 보세요. 죽음은 흙하고 하나님의 생기하고 분리되는 게 죽음이라. 그건 다른 말로 하면 돌아가는 거예요. 따라 돌아간다. 그러니까 보세요. 사람이 죽는 것은 뭐냐면은 이 몸은 흙에서 왔기 때문에 흙으로 돌아가요. 맞아요, 안 맞아요? 맞죠? 그렇죠? 그럼 사람은 흙만 있는 게 아니잖아요. 이 몸도 흙인데 진짜 사람에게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불어넣으신 생기입니다. 그 생기가 성경적인 용어로 얘기하면 따라합니다. 영혼, 마음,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은 진짜 중요한 것은 몸뚱아리가 아니에요. 생각하고 말하고 들을 수 있는 나란 말이에요. 나는 몸이 아니에요. 흙이 아니에요. 나는 누구냐면은 하나님께서 불어넣으신 영혼이 나예요. 알겠죠? 그러니까 여러분 이 몸은 나라고 얘기하지 않습니다. 따른다. 내 몸, 내 얼굴, 그렇하지요. 제가 없는 말 얘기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이, 이 몸은 내 집이에요. 내 집. 그러니까 여러분 집 아무리 잘 지어놔도요, 오십 년, 육십 년 지나면요 재건축해야 돼요. 맞아요, 안 맞아요? 재건축 하려고 그러면 이사 가야 돼요. 그렇죠? 죽는 것은 다른 말로 하면 이사 가는 거예요, 여러분. 이 몸은요 흙으로 지어졌기 때문에 여러분 아무리 잘 먹이고요, 아무리 잘 입히고요, 아무리 좋은 자동차 타고 다니고요, 아무리 좋은 침대 눕혀봐도요 흙이라. 뭐라고요? 흙이기 때문에 오십 년 지나면요 늙어요. 주름살도 끼고 마른 버젓도 피고 허리도 굽어지고 다리도 떨리고. 그렇지요. 이 몸은 어쩔 수 없이 무너지게 돼 있어요, 여러분. 예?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불어넣으신 영혼은 영원히 사는 것입니다. 이 몸은 흙으로 가야 되는데 하나님께로 온 여러분의 자신들은 하나님께로 돌아갑니다. 어디로 돌아간다? 그러니까 여러분 진짜 이제 남은 생에는요, 이번 기회에 하나님 만날 준비하셔야 돼요. 뭘 준비해야 된다? 여러분들의 생명을 주어서 지금까지 살게, 여러분 이 땅에 태어날 때 빈손으로 왔잖아요. 맞지요? 그래서 여러분 삶을 통해서 누리고 생활한 모든 것은 하나님이 은혜로 주신 거예요. 우주 만물을 통해서. 그렇죠? 그러면요, 하나님께 때가 돼서 우리를 부르면 여러분 칠십, 팔십은 어떻게 살았느냐 심판 안 하겠어요? 계산합니다. 우리 그분이 부르면 돌아가서 어떻게 살았느냐 계산하게 돼 있단 말이에요. 그래 진짜 하나님 만나기를 준비하셔야 됩니다. 그게 뭐냐 하면은요, 여러분 정말로 살아있을 때 이번 기회에 꼭 나의 인생의 주인 되시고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 여러분 마음으로 믿으시고, 그 다음에 내가 지금 살아오면서 여러분 원하는 자 많은 죄를 지었잖아요. 여러분 그 죄는 값이 정해졌습니다. 죄 값은 뭐냐면 여러분 생명을 요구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무엇보다도 이 죄 문제를 해결해야 됩니다. 우리가 늙고 병들고 그리고 마음에 슬프고 인생 간에 갈등이 생기고 이 모든 것이요 죄 때문에 온 거예요. 뭐 때문에 온 거다? 죄 때문에 그 모든 슬픔과 죽음과 아픔과 고통이요 죄 때문에 온 거예요.
그리고 죄는 우리에게 고통만 준 게 아니고요, 영원히 불타는 지옥으로 우리의 죄가 끌고 간다 이 말입니다. 알겠어요? 그런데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기 때문에요, 여러분들을 위해서 독생자 예수님을 보내주셨어요. 따라합니다. 예수님. 예수님은요, 실제로 이 땅에 오신 분이세요. 언제 왔느냐 하면은 원래가 이천이십사 년이잖아요? 맞지요? 이천이십사 년은 언제부터 일 년이냐 하면은 잘 들어야 돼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해가 서기 일 년이에요. 그러니까 이천이십사 년 뭐냐면 예수님이 오신 지가 원래가 이천이십사 년째다 그 말입니다. 모친들 잘 들으세요. 그래서 예수님은요, 기독교 얘기가 아니라니까요. 역사의 주인이에요. 그 예수님 왜 왔느냐면요, 우리를 사랑하신 하나님께서 우리 모두가 다 예수님 믿고 지옥 가지 말고 천국 가라고 예수님을 구원자로 보내주신 거예요. 누구로 보내주셨다? 구원자로 보내주신 거예요. 그래서 그 예수님 오셔가지고 세상 죄를 짊어지시고 십자가에 달려 못 박혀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모든 죄값을 하나님이 다 갚아주신 분이 예수님이에요. 따라합니다. 예수님. 그래서 예수님은 이름의 뜻이 뭐냐면은 구원자라는 거예요. 따라합니다. 구원자. 그래서 그 예수님이 십자가 못 박혀 우리의 모든 죄를 다 사해 주시고 삼 일 만에 살아나심으로 말미암아 그를 믿는 모든 자들을 구원해 주시는 구원자 되신 예수님을 여러분 이번 기회에 또 말씀을 들으시고 꼭 믿으시고, 여러분 죄를 다 가져가신 예수님 믿으시고 언제 하나님 부르시더라도 하나님을 기쁘게 만날 뿐만 아니라 영원한 천국에 가시는 어르신들 되시기 바랍니다. 아멘입니까? 그래서 이 좋으신 예수님, 좋으신 하나님, 이번 기회에 여러분 치료도 받으시고 꼭 믿으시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아멘. 예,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